어우, 습관. 어, 뭐야? 왜 주워요?
맘에 드십니까?
오우, good. 감사합니다. 이게 총이지. 이야.
근처에 spawn이 있으려나?
근처에 글쎄요?
그 발전기 열렸음. 발전소.
오케이, 발전소 있는 걸로. 그 루트 아까처럼 할까요? 아보카도 찍고 바로 넘어가서 찍고.
네. 그렇게 하죠.
그러면은 음, 저쪽으로 갑시다. 예. 올리 쪽 말고.
제 반대쪽에서 네, 반대쪽에서는 총질 시작했고 저거.
저기가 올리 앞에서 싸우는데? 이쪽 고샨으로 올라갑시다. 나와라 비트코인.
의림도 없지.
아니면 키바나 들어가실래요?
이봐요.
이 이거?
어, 골든 체인인데.
골든 체인.
야미.
어, 우리 뒤에 사운드. 탱크라인.
가는 중이에요.
뛰어오는 소리. Scav네. 어, scav는 뒤인데? 유저인가?
빨리 이동하죠 그냥.
네.
발 끄는 소리.
레이저 진짜 잘 보인다. 가봐요. 잡을게요 제가. 어디 갔어 또?
어디 갔어?
어디 검?
건물 안 그 옆 그 방으로 숨은 듯?
아, 들어갔다 저기.
그래서 아보카도 찍었음.
네.
장난하나 지금. 잡았다.
컷.
고샨에, 고샨에도 왔다.
아, 잡았는. 예, 고시원에도 왔어요. 저 갑바 반 나갔어요.
예. 와우.
장난하나 지금 이거 scav들. 와.
아보카도는 찍었음.
바로 탱크방 쪽으로 넘어가죠.
네.
앞으로.
네. 결국은 그냥
칠핸드 찍고 하나가 어디더라? 이머컴 그쪽이었나?
저기, 아, 그, 그, 그 이름 뭐였지? 아, 하나 더 찍어야 돼요. 도서관 쪽에 있는 거, 그거.
찍었고.
도서관 쪽 찍으러 갑시다.
저게 마지막일 듯?
네, 제일 마지막. 발소리.
발소리. 지하.
장가 같은가?
지하거나 지상. 두 명 이상.
벡터네. 뭐 하나 다운. 머리 원탭. 오. 대장님 최대한 좋아요.
오케이.
아, 잘랐고.
머리턱. 립탄이에요? <laughs> 조심해요.
예, 립탄이라서 갈려 죽을 뻔.
립탄의 머리턱. 오케이. 이제 바이저가
어, 깜짝아 이거. 얘 내려갔음?
예, 그냥 보냅시다.
될까요?
예, 친구 하나 잘라놔가지고 저도 빈사라 지금 못 붙어요.
일단, 일단 제가 보긴 할게요.
네, 지금
일단 지키긴 함.
예.
못 올라오게.
와, 립탄인데 머리 갈렸어.
아, 왜 하필 립탄이냐? 유클래스 입고 왔더니.
저는 바이저 안 썼더니 바로 헤드 뚫렸어요.
헤비 트루퍼.
쟤도 유클이네.
네, 얘도 티티에스케이.
걔 누가 잡았어요?
데드아이님.
어허.
아, 하, 와, 구 곱하기 십분의 일이.
얘 그 옆에 에스컬레이터 있잖아요. 정문. 글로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될 듯.
네. 오케이.
차라리 지금 최대한 빨리 회복하고 빠지는 게 나아요.
오, Scav. 저 복부랑 다리 나가가지고 저 죽을 뻔했으면 한 대만 더 맞았으면. 립탄.
오케이.
저는 한 대 맞았는데 갔네요. 네.
저 수술 좀요. 두, 두 발.
오케이.
바이저를 쓸걸. 아.
쟤도 립탄인가? 제 친구도?
글쎄요? 걔는 총 하고
다리 메타 하면 다리 메타의 확률이 높아요.
일단 폭 하나 까봐야겠다. 밑에다.
오케이. 저희 소리 내서 딴 애들 올 수 있거든요. 조심해야 될 듯.
하고 계시면 저 일단 라면 하나만 좀 해놓을게요.
네.
오케이.
컵라면 좀.
확인.
저희 뒤쪽 소리. 잡았음.
오케이. 저놈 나한테 어그로 끌렸다.
아! 아 뭐야, 반대쪽도 있는데? 아니 양쪽 양 양쪽에서 날리네.
올라왔어요, 에스컬레이터를? 하나 잡으셨는데? 티지님?
그러니까 하나 잡았네? 뭐야?
어? 뭐 잡으신 거지? 아까 저 시체는 제가 잡았고
누굴 잡은 거야?
쟤네 두 명 아니었어요?
그러니까.
아니 방금 던진 수류탄에 쟤 죽고 다른 애 온 건가?
그런 거 같은데? <laughs>
계단에서 죽으신 거예요?
아니 그 에스컬레이터 쪽에서 총소리 났어요. 엠팔십.
에스컬레이터? 개걸음 치는 거야? 왜 소리가 안 들리냐 얘? 에스컬레이터 밑에 있다고 했었죠?
에스컬레이터 쪽에서 총소리 났거든요? 제가 뒤통수 뚫려서 죽었으니까.
티지님은 죽으신 위치가 에스컬레이터 밑에예요?
아니요. 그 낭낭님 죽은 데 죽은 데 근처요.
여기만 에스컬레이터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?
심지어 저게 뭔 총인지도 모르겠음. 일단 엠팔십인 건 맞는데.
정신 나간 애들인가 얘네? 앞뒤로? 아 죽였고.
티지님 죽이는 소음기였어요?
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. 뭔가 소음기였던가? 일단 걔 엠팔십이에요?
그래서 하나는 죽였고.
A few moments later.
혹시 인벤에 밥 있으신 분?
저는 없어요. 아이 버그 걸렸다.
헬라가 우리 봐주고 있었나 혹시?
조용히 여기를 떠나라는 암묵적인 그
저리 가자.
저희 왔, 왔던 길로 나가서 임시통 털죠?
에헤.
예.
이번엔 앞에 유저가 없었으니까. 택소 택나는 어떻게 하실래요? 건너뛰실래요? 아니면 확인?
대장님 선물이요.
확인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내가 아까 봤던 애다 이건.
이거 아까 맨 이거 맨 처음에 노뱀님이 들어와서 잡은 애.
팔십.
맞아, 데드아이님 옆에 선물이요.
오, 삐칠이.
오다 주웠습니다. 진짜 주.
오,
<laughs> 진짜 주.
리얼 주.
그거 칠 탄 에이케이요?
저거요? 오 탄이요?
아 그럼 이것도 가져가세요. 탄창. <laughs> 오 탄 탄창.
안 다운?
잡긴 했어요. 뭐야? 피피구, 피피십구.
와, 나 아까 쳐다봤을 때 없었는데?
얘 탄이 심지어 그냥 피에스디 탄.
데드아이님 쓰신 채로 죽었는데?